떠오르는 태양의 도시라는 별칭을 갖고 있는 도시, 바로 텍사스주에 있는 어스틴입니다. 어스틴 텍사스는요, 미국에서 취업까지 고려를 하는 우리 국제 학생들이나 아니면 사실 미국에 있는 학생들도 대학 진학에 있어서 특히 이공계 쪽으로 진학이나 취업을 생각한다고 하면 반드시 생각을 해볼 만한 도시입니다. 오늘 영상 텍사스에 있는 어스틴 도시 이야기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사스주에 있는 이제 여러 개의 도시 중에는 바로 이제 어스틴이라는 도시가 대표적인 도시 중에 하나인데요. 가장 최근에 급성장하고 급부상한 바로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미국의 전 대통령인 부시 가문의 본거지 고향이기도 하고요. 삼성전자나 아니면 테슬라, 그리고 미국의 각각 여러 가지의 소프트웨어 기업들, 큰 IT 기업들이 이미 있고, 그리고 또 관련된 기업체들, 산업체들이 335 짐을 싸들고 올 정도로 아주 핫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제 작년에 그 테슬라가 어스틴으로 온다라고 하여 굉장히 큰 화제가 됐고요. 지금 이제 건물 짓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테슬라 가 온다고 하니 그 주변에 있는 얼마나 많은 기업들이 따라오겠습니까? 그리고 삼성전자도 지금 아직 발표는 안 했지만은 테일러시에다가 이제 공장 짓는다라고 하죠. 지금 어스틴에서 실리콘 힐스는 약간 좀 떨어져 있긴 해요. 그 위성 도시 정도로 이제 보면 되는데, 실리콘 힐스에 이제 삼성전자가 있거든요. 그 삼성전자의 부지도 지금 현재 넓은데 그거 규모의 한 4배 정도를 테일러시에다가 이제 만든다고 하니까 굉장한 거죠. 사실 텍사스는 제가 그 많은 지인들이 있고 또 가까이에는 이제 뭐 있는 가까이 지인이 이제 그곳에서 오랫동안 이제 목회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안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또 가보기도 했고, 떠오르는 태양의 도시라고 하는 문구는 사실 제가 만든 내용입니다.
네. <laughs> 네.
어디서 뭐 베끼지도 않았어요. 실리콘밸리보다 아마 지금 매출로 따진다 그러면은 역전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테슬라 들어오면 바로 역전이죠. 그리고 의외로 재밌는 도시예요, 어스틴이. 그래서 음악 도시기도 하고요. 굉장히 큰 뮤직 페스티벌 두 개를 이제 개최하고 있고, 이제 뭐 한국의 가수들도 이제 참여하기도 합니다. 세계적인 뮤직 페스티벌이니까요. 그리고 도시의 이제 가운데 이제 강이 흐르는데 그 강가에 이제 최근에 구글에서 이제 33층짜리 건물을 올렸어요. 그래서 구글 캠퍼스도 굉장히 아름다운 내용으로 이제 지어져 있고, 그리고 델 컴퓨터 아시죠, 여러분? 그 델 컴퓨터가 이곳 그냥 예, 고향이에요.
고향이죠.
그래서 델 컴퓨터가 어스틴에다가 어마어마한 돈 내고 있고, 또 UT 어스틴에 올해 델 컴퓨터에서 새롭게 만든 장학금도 이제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이제 제가 UT 어스틴 가라라고 이제 말하고 있고요. 또 UT 어스틴을 이제 지원을 하는데 학생들이 굉장히 입학이 어려워요. 네, 입학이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은 UT 어스틴은 텍사스 주 내에 있는 학생들을 먼저 뽑습니다. 그러니까 유학을 가더라도 한 36개월 이전에 이제 그러니까 이제 9학년 때 가야 돼요. 9학년 때 가서 거기에서 고등학교 생활을 다 하고 UT 어스틴 지원한다 그러면은 또 고등학교에서 내신 6% 내에 든다 라고 하게 되면 그 학생들 먼저 뽑아요. 그 학교, 그 고등학교가 똥통 고등학교더라도 내신 6% 내에 든다 그러면 자동 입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동 입학 된 학생들을 먼저 뽑고 그 시점이 이제 10월이에요. 그리고 남은 TO를 6% 내에 들지 않는 텍사스 학생들이나 또는 타주에 있는 학생들, 인터내셔널 학생들을 뽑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TO가 적어요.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UT 어스틴이 사실은 이제 랭킹적으로, 종합 랭킹적으로는 어찌 보면 사람들이 얘기하는 만큼의 기대치를 못 미치고 있으나 사실은 그건 숫자일 뿐, 실질적으로 입학 문턱이 어렵고 취업에 관련되거나 실질적인 교수진이나 아니면 주변의 산업체들에게 받는 그런 스폰 또는 이제 서포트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우리 학생들에게 있는 대학입니다.
전국 랭킹은 아마 10위 안에 대부분 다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종합 랭킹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주에 있는 학생들 먼저 이렇게 뽑으니까 이제 사실은 어떤 뭐랄까요, 뭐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반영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고요. 동일한 내용이 이제 조지아텍이에요. 조지아텍도 조지아 주에 있는 학생들 먼저 뽑습니다. 10월 달에. 그래서 이 두 개 학교는 종합 랭킹이 기대치보다 훨씬 떨어져 있어요. <laughs> 그런데 반대로 개별 랭킹, 전국 랭킹을 보게 되면은 뭐 조지아텍이나 또는 UT 어스틴이나 대부분 다 10위 안에 다 엔지니어링 또는 뭐 비즈니스 뭐 이런 것들이 다 올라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어스틴, 텍사스 어스틴이 어떤 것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장점일까? 먼저 사실 기업들이 이렇게 많이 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세금입니다. 그래서 법인세라든가 소득세라든가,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타주 타시에 비해서 사실 상대적으로 relatively 적고 또는 없고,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텍사스주에 있는 이 기업에 일하고 계신 우리 직원, 임직원 여러분들에게도 사실은 세금적인 혜택이 아주 큰 부분이 큰 장점이고요. 그렇다면 우리 학생들에게는 어떤 부분이 장점이 있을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number one은 일단 취업에 관련된 우리 아이의 커리어에 대한 기회랑 연계성이고요. 두 번째는 바로 비용입니다. 텍사스는요, 주 안에 아주 특이한 폴리시라 그럴까요? 룰이 있는데, 규정이 있는데, 텍사스 주에서 쉽게 얘기해서 9학년부터 고등학교를 인터내셔널 학생들도 포함입니다. 해당이 되고요. 9학년부터 텍사스 주에서 고등학교를 졸업을 해서 고등학교를 마치고 UT 어스틴을 예를 들어서 지원을 했을 때 in-state tuition fee가 적용이 됩니다. 이 말은 텍사스 주민하고 학비를 동일하게 냅니다. 그래서 UT 어스틴이 예를 들면 in-state 학비가 1년에 11,448불, 한화로 약 한 1,300만 원에 1년 대학교 학비가 치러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실은 한국의 사립학교보다도 저렴한 가격으로 명문대에서 학생들이 수업을 할 수 있고 또 커리어에 대한 꿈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텍사스주에는 사실은 이제 텍사스 A&M이나 아니면 이제 이 UT, University Texas 계열의 어스틴 말고도 이제 다른 캠퍼스들이 있어요. 뭐 UT 달라스라든가 뭐 UT 샌안토니오라든가 뭐 이런 학교들 역시 이 in-state 학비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1년에 한화로 1,500만 원 미만으로 학비를 할 수 있다. 이 부분이 아주 큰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텍사스 얘기를 이제 많은 분들한테 이제 해드리면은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비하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텍사스를 왜 가니? 뭐 내지. 뭐 이렇게 비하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그러면 당신은 어디 사세요? 라고 물어보면은 뭐 캘리 또는 뭐 뉴욕 이렇게 이제 사시는 분들이 계세요.
뉴욕.
근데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게 텍사스라고 하는 이 주는 순수 백인이 30% 정도밖에 안 돼요. 그 나머지는 이제 멕시코에서 이제 건너온 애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우리 같은 뭐 아시안이나 이런 다양한 인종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 그만큼 기회의 땅이기도 합니다. 똑같은 그 학생, 스펙의 학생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 스펙의 학생이 만약에 보스턴에서 성공할 수 있을 가능성, 그리고 또는 달라스에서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 이것을 비교해 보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학생이 나중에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다라고 했을 때 인정받는 부분, 그런 부분들도 생각해야 되고, 또 뭐 비용적인 거, 또 생활비, 뭐 여러 가지 생각했을 때 저는 잘 생각하면은 텍사스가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이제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학교가 UT 오스틴 외에 뭐 라이스라고 있는데 거의 이제 휴스턴에 있어요. 근데 이제 거의 사립학교고 이제 좀 작아요, 사이즈가. 텍사스 주는 UT 오스틴이 사실은 다 해먹는다? 뭐 이런 말 써도 되나?
대빵인 학교다.
<laughs> 그냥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시 가문 애들이 UT 오스틴 다닙니다. 주립대학을 이제 뭐 좋아하는 랭킹 보니까 40몇 위 뭐 무시할 수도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개별 랭킹 보시게 되면은 대부분 다 뭐 5위 안에 들어가거나 또는 10위 안에 다 들어가요. 예, 그래서 뭐 매콤 비즈니스 뭐 나오신 분이나 아니면은 뭐 또 엔지니어링 쪽 대학 나오신 분들은 텍사스뿐만 아니라 미 전체에서도 인정받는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네, 비용적인 부분은 사실 생활비 포함해서 1년 유학 비용이 5천만 원 미만으로 사실은 충분히 즐기면서 공부를 할 수 있고요. 사실 같은 시기에 뭐 뉴욕을 사실 비교를 한다라고 하면은 뉴욕은 뭐 1억 5천에서 2억까지도 사실은 예산을 잡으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아시겠지만 유학을 1년을 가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네, 최소 4년에서 뭐 대학원 또 고등학교까지 따진다면 거의 10년 가까이. 그러면 이 차이가 10년으로 생각을 하면 사실은 아주 큰 비용적인 메리트가 있는 곳입니다.
제 주변에서도 텍사스에 가서 성공한 케이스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학생들 중에서도 그냥 어학연수 갔는데 학교 내에 무슨 공고가 있어서 이제 그 공고에는 이제 자기가 이제 컴퓨팅을 하는데 이제 그 자기가 알고 있는 그 기술을 하고 있는 학생을 이제 그 뽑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학생이 이제 갔는데 연구실이었대요. 그래서 자기가 그 자리에서 이제 실력을 보여주니까, 이 친구는 어학연수로 왔으니까 영어가 잘 안 됐겠죠. 근데 실력을 보여주니까 그 자리에서 야, 너 우리 팀이랑 같이 하자 라고 해서 그 친구는 어학연수 때 바로 고용됐어요. 그래서 취업 비자 나오고 프로세스 밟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지금도 뭐 아마 잘 살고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뭐 사실 또 저희 학생 중에서 고등학교에서 학생회장을 배출한 곳도 텍사스입니다. 텍사스는 기회의 땅이다. 왜 그러냐? 오랫동안 있었던 친구들 중에서는 굉장히 부자가 많아요. 땅 부자죠. 최근에 거래된 땅 중에서 제일 큰 땅이 제주도보다 크대요.
그만한 땅이 뭐 개인 간 거래됐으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좀 돈 있으면 이제 비행기 탑니다. 그러니까 자가 비행기를 끌고 다니는데 LA에서 돈 많아봤자 롤스로이스거든요. 그 차이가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만약에 텍사스에 와서 조금 공부를 좀 하는 학생이다 그러면은 야, 너 그냥 우리 아빠 일 좀 해, 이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학생들 중에서 만약에 미국 내에서 정착하려고 하는 학생, 그런 학생이 있다 그러면은 저는 텍사스 강력하게 추천하고 있어요.
네. 실질적으로 인터넷에 있는 그런 랭킹만 보고 대학교를 정하지 마시고 더 큰 big picture를 보고 우리 아이의 커리어에 그리고 우리 아이가 가는 로드맵에 아주 도움이 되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우리는 2022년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흐름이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이 new trend, 세상의 흐름을 바로 정확히 아셔야 한다는 부분이 포인트였습니다. 오늘 영상 통해서 어스틴, 텍사스주의 어스틴에 대한 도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유료 상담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